그래서 능관중생고라고 해서 능히 이 눈으로 중생의 고통을 볼 수 있는 것은 자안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거예요. 자안. 그 관세음보살 다른 말로 자안시인이라 하잖아요. 자안시인. 자안으로 모든 이들을 바라보는 사람. 그런 뜻입니다. 천수접응 인간도 해서 이 손 내게 있는 무한의 손으로 이 말이죠. 천 개의 손으로 이랬지만 내게 있는 무한의 손으로 무엇을 할 것이냐? 모두 다 잡아주리라 이 말이죠. 접응. 접응이란 말은 다 잡아준단 말이죠. 많이 친하고 적게 친하고 오래됐고 오래되지 않았고 이런 것도 관계없습니다. 이쁘고 못나고 많이 있고 적게 있고 이런 것도 여기에는 관계가 없습니다. 이 손은 절대 평등의 손이거든. 이 관세음보살의 이 무한의 손은 그래서 무한이라고 했어요. 왜냐하면 모든 대상들이 다 절대적으로 평등하거든요. 상대적으로 평등이라는 게 사실 그거는 현실에서는 없지 않습니까? 상대적으로 평등하려면 저 사람이 그냥 물질로 따지면 100만 원 있으면 저 사람도 100만 원 있어야 그것도 그러면 평등인데, 근데 문제는 똑같이 100만 원이 있다고 그 사람의 내면까지 똑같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는 평등이라는 게 이 자비를 논하는 데 있어서 상대적인 것을 논하면 안 됩니다. 이 보살들이 말하는 이 자비는요, 절대적으로 평등한 겁니다. 오직 이 한 손에 오직 한 중생의 손입니다. 그래서 무한의 손이라. 무한의 손을 가져야 되는 이유는 절대적으로 평등하기 때문에. 상처가 1cm라고 해서 10cm 다친 사람보다 가볍다고 생각을 한다? 이런 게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평등해요. 작은 가시에 찔린 그 고통이나 큰 상처를 당해서 신음하는 고통을 이 손을 가진 자비의 손을, 자비수죠. 자비수를 가진 이 사람에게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경중을 거기에서는 매길 수가 없습니다. 매겨서도 안 되는 손입니다.
그래서 눈도 그렇고 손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세간도라 모두를 내 기필코 다 건너가게 하리라. 지금 신음하는 그곳에서 끌어서 저쪽으로 건너가게 하겠다. 신음을 하지 않는 곳으로 지금 건너가게 하겠다 이 말이죠. 어떤 눈으로 보이지 않고 무게도 측정할 수 없는 그 고통에 신음하는 그 어떤 중생들을 그곳에서 벗어나게 하겠다. 그게 도입니다. 도라는 건 뜨거운 것을 잡았을 때 너무나 뜨거워서 막 힘들어합니다. 얼른 찬 것을 갖다가 줘서 이 뜨거움을 벗어나게 하면 그게 도입니다. 우리 천도라고 할 때 말도 그런 의미입니다. 여기에서 뜨거워서 힘들어하는 이것을 거기에서 벗어나게 하는 어떤 상황들 있지 않습니까? 누군가가 얼른 차가운 수건을 가지고 와서 손에다 탁 올려주는 순간 이 사람은 뜨거움에서 천도된 겁니다. 천도는 그런 건데 생과 사의 개념으로만 우리는 천도를 지금 생각합니다. 그거는 어떤 정말 표면적인 천도입니다. 그런 천도는. 그러니까 어리석음에서 어리석지 않는 순간, 그 순간이 바로 천도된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남아있는 사람이 선망부모를 위해서 천도를 지금 올리지 않습니까? 어떤 천도에 동참하고, 우리 지금은 백중 이렇게 동참을 하는데, 백중에 우리 선망부모님의 어떤 영가 이름을 올리고 천도를 합니다. 우리가 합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문을 열 수 있는 키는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분 어떤 천도를 하는 어떤 그 형식을 빌린 건 우리가 그 문을 지금 열 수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 천도제라고 하는 백중천도라고 하는 이 의식을 빌어서 우리 스스로를 지금 바꿔야 된단 말이에요. 천도해야 돼. 우리를 먼저 천도를 해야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정토에 그게 보면요, 뭐가 있냐면 이 세상이 온 세상이 지금 정토다 그럽니다. 근데 왜 지금 그게 안 느껴집니까?
이 세상이 지금 정토로 들어가는 문이라고 했는데 왜 우리한테 지금 그 문이 왜 안 보입니까? 이 세상은 이미 정토라 했는데 정토로 들어가는 이 세상이 지금 정토로 들어가는 문이다. 근데 왜 지금 안 보이냐? 그 문 앞에 우리가 지금 만들어 놓은 색깔의 어떤 그 어리석음이 지금 그 문을 지금 딱 봉해놨어요. 우리가 흔히 아는 말은 너무 잘 압니다. 탐진치, 탐심, 진심, 치심. 근데 이게 경중이 너무나 많습니다. 모래알 만큼의 탐심, 진심, 치심의 어떤 그 두께들이 다른, 두께가 다른 그 탐진치가 이게 지금 그 문을 봉해버렸습니다. 그 문에 봉해져 있는 그것을 지금 뜯어내야만이 지금 그곳으로 들어가는 지금 문을 볼 건데 그것이 가리고 있어서 문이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깨우는 행위입니다. 어떤 천도에 동참을 하고 또 거기에 법문을 들어서 우리 지금 그걸 깨우는 행위입니다. 그러니까 나를 어리석음에서 어리석지 않은 곳으로 이렇게 딱 바꾸는 순간이 천도의 지금 시작이라. 그 문을 열 수 있는 그 순간이에요. 그러니까 지워내는 거죠. 그 어리석음을 지워내는 거죠. 지금 지우개 역할을 하는 겁니다. 의식을 한번 하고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나를 깨우는 소리를 한번 부르고 하는 이 의식을 통해서 그 문을 지금 열 수 있는 그 계기를 만드는 거죠. 결국에 이 문을 내가 열어줄 때 들어가십시오 이래야 되는데 그걸 못하면 무슨 천도입니까? 내가 볼 수 없는데 지금 내 마음이 무거워서 하루도 지금 49일 지금 뭐 절마다 지금 백중천도 하지 않습니까? 근데 내 마음의 그 무게가 안 줄어들면 49일은 그냥 헛방이죠. 근데 49일요 백중하고 아무 관계 없습니다. 어느 날이든 상관없어요. 이거는 이날만큼이라도 정해진 이 순간에 우리를 한번 돌아봐서 그 어리석음을 반복하지 않도록 하자는 그런 그 경각심의 법회란 말이죠. 그 백중 49일 법회는. 그러니까 매 순간입니다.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항상 그 문을 항상 열 수 있기 위해서 어떤 의식을 통해 가지고 그것을 지금 한번 우리 깨달아 가 보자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이 <clears throat> 도자 이겠죠. 천도할 때 도자도 이 도자입니다. 그러니까 천도는 우리를 바꿔가는 게 천도라는 의미죠. 그래서 그 문을 열어서 우리 먼저 가신 그 부모님들, 조상님들을 편안히 이렇게 모시는데 모실 수 있어요. 지금 그런 능력이 지금 우리 스스로를 깨워서 지금 채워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우리가 거기에 머물지 못할 리가 없다는 거죠. 결국 이 자리를 극락 정토로 만들 수 있어야 우리 선망 부모님들을 정토에 모실 수 있다, 이런 말이 됩니다. 결국에 우리가 사는 곳을 정토가 되게 해야만이 우리 선망 부모님을 정토에 모실 수 있다. 결국에 이겁니다. 왜냐? 원래 설정이 온 세상이 정토로 가는 문이었다. 이 세상 자체가 정토로 들어가는 문이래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이게 하나의 문이에요. 그냥 우리가 살아있는 어디에서 방위도 관계없어요. 동서남북 상하 어디도 관계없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정토로 통하는 문이다 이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는 이곳을 정토로 만들고 그렇다는 사실을 확실하게 알지 못하고 어떻게 그게 우리 스님 목 닥치고 요령 몇 번을 흔들어서 염불한다고 그게 됩니까? 그게 아니고 그걸 통해서 지금 그렇다는 사실을 자꾸 일깨워 가자는 거죠. 해마다 해도 상관없고 매일 해도 상관없어요. 이거는 우리 스스로 해야 될 부분이니까. 그러니까 평소에 할 수 없다 보니까 특별히 49일이라는 이걸 참 방편이 참 좋지요. 방편을 통해서 그런 이 세상이 정토로 통하는 문인데 왜 이 문은 못 열지? 이 말입니다. 이 자체가 전부 통으로 문인데 그냥 살아가기만 하면 정토라는 말인데 왜 아니지? 이 이유는 각자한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가 나와갖고 천도 이야기까지 그냥 건너가 보네요. 그래서 이 천도를 제대로 한다. 이것은 뭐냐? 상대의 손을 잡아주는 게 바로 천도라는 뜻입니다.
상대의 손을 거기에서 지금 떨어지려고 바둥바둥하는 그 사람을 지금 딱 잡아줬으니까 그 두려움과 어떤 그 고통, 거기서 벗어나게 했지 않습니까? 그게 바로 천도입니다. 그러니까 삶과 죽음 이런 개념에서 천도를 생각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우리 삶 속에서 지금 그런 매 순간순간의 어떤 천도들 속에서 살고 있잖아요. 발이 깝깝합니다. 신발을 탁 벗으니까 얼마나 후련합니까? 천도됐어요. 발이 천도됐어요. 천도라는 건 그런 겁니다. 무슨 보이지도 않고 나도 모르고 니도 모르고 그러니까 그냥 동참해서 이런 게 아니고 매 순간 그렇게 나를 바꾸어 가는 것. 그게 천도입니다. 그래서 손을 잡아서 무한의 손으로 끌어당겨 주면 똑같은 마음으로, 평등한 마음으로 당겨주는 그 손, 이것은 고통에서 벗어나게 하는 손이다 말이죠. 그래서 무한의 손으로 인간의 고통을 건네주리라. 그래서 여기 기본 해석은 그냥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끊임없이 마음을 담아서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 <clears throat> 내 안에 있는 자비와 지혜가 녹아져서 채워져 있는 그 감로라고 하는 이 감로를 지금 감로수, 이것이 말라지면 안 되죠. 이것이 말라져 버리면 우리는 활활 타오릅니다. 왜 그러냐? 통제가 안 됩니다. 어떤 그 탐심과 진심과 치심이요. 그래도 그 욕심도 많고 어리석기도 하고 썸도 잘 내는데 왜 사느냐? 아직도 왜 살아갈 수 있느냐? 그 속에서도 부족하지만 어떻게든 그 안에 내면에서 그래도 그 자비심과 지혜라고 하는 이것이 녹아져서 부족하지만 이것이 끊임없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감로수라고 하는 이 물이. 그래서 그것을 끊임없이 우리 어떤 마음에 있는 하나의 호수가 있는데 그 호수에 그것이 그냥 철철 넘치게 지금 나를 깨워야 된단 말이에요. 그 호수가 지금 가물어 가지고, 가문 이유는 탐심과 진심과 치심이 너무 치성하면 우리가 뙤약볕에 비가 안 오면 그냥 호수가 말라버리지 않습니까?
그거하고 똑같습니다. 우리 내면에도 그런 호수가 하나 있는데 탐심과 진심과 치심이 치성하면 치성할수록 그 호수가 쩍쩍 갈라져 버립니다. 그러다 보면 가진 거는 많은데 옆에 사람이 없어집니다. 왜냐하면 너무 삭막하니까. 그래서 우리가 흔히 구두쇠라 그러지 않습니까? 거기에는 사람이 정말 어떤 그거라도 필요해서 어떻게든 그냥 뭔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 사람을 할 수 없이 찾아가는 사람 아니고는 그 사람 옆에 안 갑니다. 왜냐하면 이자를 받아도 너무너무 세게 받아보니까 보통 사람이 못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내면은 지금 그 호수가 말라버렸어요. 근데 어느 순간 내가 왜 이렇게 이 지경에 이르렀을까라고 하는 생각 한 번만 해도 그때부터 벌써 그 쩍쩍 갈라진 자기 내면 마음의 그 호수에 쩍쩍 갈라진 그 틈에서 물이 솟아오르겠죠. 그게 감로수입니다. 왜 이 지경이 됐지 하는 이 한 번의 돌이킴. 굉장한 힘이죠. 그러니까 관세음보살 이 한 번의 자기 부름소리는 자기 내면의 그 호수를 채우는, 감로수로 채우는 자기 부름소리다. 그렇게 해서 끊임없이 치솟는 탐심, 진심, 치심, 만심, 이 교만심이라 그러죠. 탐, 진, 치, 만, 의. 이 의가 또 문제죠. 의심하는 거, 상대를 저기 왜 내를 저런 눈으로 보지? 그냥 그 사람 마음 없이 그냥 이렇게 힐끗 봤을 뿐인데 저기 왜 기분 나쁘게 저래 보지? 이제 이런 것들을 오직 자기를 깨우는 감로수, 지혜와 자비가 녹아진 그 감로의 비로서만이 끌 수가 있답니다. 멸화염이다. 그 감로수를 뿌려서 내 호수에 있는 그 감로수를 떠서 그 탐진치만이라고 하는 이 끊임없이 그 솟구치는 그 불을 불 위에 뿌리면 꺼진단 말이죠. 사그러든단 말이죠.
첩진세진 화홍련이라고 해요. 그 감로수를 끊임없이 세상에 그 바람에 나부끼는 먼지 숫자만큼 많은 우리의 탐진치만이라고 하는 그 수많은 먼지들을 다 뿌려서 그 먼지들이 전부 다 감로수로 촉촉이 젖어들어서, 젖어들면 이게 꺼져버리는 게 아니고요. 그것이 감로수에 젖어들면 한 송이의 꽃으로 승화가 된다는 거예요. 화홍련이라고 했어요. 탐심, 진심, 치심이 각 경중이 다른 그것들이 먼지보다도 많은 그것이 이렇게 우리를 꽉 채우는데, 그것을 감로수로 적시면 젖어서 꺼지는 게 아니고 젖어서 그것이 한 송이의 홍련으로 탁 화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제 무슨 의미냐면 우리가 우담바라라 그러죠. 미래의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피어나는 꽃을 우담바라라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를 깨웠을 때 결국에 한 송이의 연꽃이 피어난다는 거예요. 우리 스스로가 우담바라가 되는 순간이라는 거예요. 연꽃이 상징이 아니고 우리 자신이 우담바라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내면에 그 끊임없이 끝없이 솟구치는 그런 갈등들의 먼지가 감로수로 촉촉히 젖어들면서 한 송이의 연꽃으로 지금 홍련으로 이렇게 피어나는데 어찌 정토가 드러나지 않겠느냐. 현정, 정토현이라. 정토가 비로소 드러난단 말이에요. 마치 새벽이 서서히 밝아오다 어느 날 훤해져 버리지 않습니까? 그것처럼 그렇게 한 걸음씩 한 걸음씩 지금 그곳을 향해 가고 있는 지금 오늘의 걸음입니다. 이런 것입니다. 수많은 내게 있는 수많은 눈으로, 무량의 눈으로 아무리 먼 곳에 가리워진 고통이라도 다 보아줄 것이며, 내게 있는 무량한 손으로 아무리 많은 중생의 고통이라 하더라도 그 손을 다 잡아서 끌어주리라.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끊임없이 자기를 깨우는 이 소리로 감로를 채우고 그 채워진 감로를 흩뿌려서 삼독의 불꽃을 끄고 풍진세상에 온갖 번민 씻으며, 그리고 이제 그냥 글자 그대로 씻는다 했는데 적셔서 홍련이 되게 하니 저절로 정토가 드러나네. 뭐 이런 정도 되는 겁니다. 그냥 요 있는 그런 그대로 그냥 기본 해석이라 생각하시고 보고 음미하시면서 아, 이런 뜻이 여기에 들어있다고 했다 이러면서 이제 음미하는 그게 더 중요합니다. 잠깐 잠깐 뭐냐 그 작은 집 다녀오셔서 또 하나를 더 하든지 하시고.